Go go go
시작할게요.
제발. 아, <laughs> 오케이. 나 이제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죽이겠어. 탐정 있나? 탐정이세요 혹시?
탐정 있을 거예요.
탐정이세요?
아니요?
뭐죠?
저요? 또류 관찰자요.
그거 좀 음침하게 살아보세요. <laughs> 그, 아, 오케이, 일로, 일로 와봐요.
음침하게 여기서
일로 와봐요. 그 제 보안관이라서 범인 찾으면 말해주세요.
오케이, 네.
시체 보면은 제가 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이쪽이 범인이었구나. <laughs> 야, 야이 이 순흑 순흑 리치님. 아, 이연속 퍼스트 킬이라고?
어?
자, 시체가 일광용 욕실에서 있었거든요.
아, 마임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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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제 지금 의심 가는 분이 두 분이 있어요.
누구요?
그 일단 청현님 시작하자마자 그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아.
아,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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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제가 좋은 직업이 걸렸으니까 좋아한 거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impostor 아니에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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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펠리컨?
아니 저
아, 그리고
아,
에이 아니에요.
비둘기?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그리고 한 분 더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의
예.
그 전기가 꺼졌잖아요.
네네.
제가 돌아다니는 와중에 매드카우님이 그 전기 사보타지 옆에 계신 걸 봤어요.
네.
가만히.
아, 음.
음?
왜 그러셨죠?
왜 그러셨죠?
난 거기서 그냥 미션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의심하고 있어요. 왜? 그리고 거기가 전기 사보타지인 건 어떻게?
음.
나 이게 처음 해보는.
중간, 중간에 마이크 씹혀요.
아니 전 이 맵을 처음 해보는데 거기가 전기 사보타지인 거. 아,
증폭 조금 늘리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증폭 좀 늘리시는 게
점점 사라져.
아, 근데 매드카우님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큰 소리 낼 때마다 점점 작아져가지고.
점점 사라져.
어, 점점 작아져.
맞아요. 점점 멀어져.
오디오 터지는 느낌?
예, 뭐 어쨌든 아니 나 이 맵을 처음 해보는데 내가 거기가 전기 사보타지인 거 어떻게 알아요?
처음 해보니까 있을 수 있는 거죠.
저희가 모르죠.
왜냐면은 그게 일 인, 일인 줄 아니까.
처음인 건 모르죠.
어.
그냥 난 거기에 있었고 난 그것을 하러 간 것뿐이고.
아니, 근데-
음흠.
왜 처음부터 다 돌아가시죠?
이거는-
처음 하는 사람 치고 너무 캐릭터가 화려하지 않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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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리가 있어. 어,
맞네. 레전드 고인물.
일리가 있어.
어, 일리가 있어.
레전드 고인물 스킨.
여, 여러분 인기 투표 인기 투표
자 여러분 이제 저는 오리 아닌 거예요, 여러분.
투표?
인기 투표 인기 투표 인기 투표
인기
해보죠, 일단.
펠리컨은 다르긴 해.
인기 투표
나 이제 오리 아닌 거야, 여러분. 여러분 편입니다, 저는.
인기 투표 인기 투표.
펠리컨인가
청여가 또 이제 어그로 몰리면은 개꿀잼.
진짜 이거 어?
어? 어? 어?
와 이거를?
저 이거 어디서
와 이걸 이겨?
어? 구독해요?
와 이걸 이겨?
와.
아, 누구야, 누구야, 누가
뭐야? 아니 왜?
네. 한 명밖에 못 먹었다고.
어째서? 와.
맞아요.
나이스, 난 좋아.
성현님 아니면 바로 매드카우님 썰라 그랬는데 아.
피보님 의심해야 돼요, 피보님.
청년님 감사합니다.
게임 쉽다.
금방 돌아왔어요.
보조제 생각을 안 했네. 아.
아니 선생님.
게임 너무 쉽다.
아니 선생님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의심해야 돼요.
아니 잘 살려줬습니다.
의심해야 돼요, 피보님.
잠깐만, 한탕주의자 넣는 거 어때요?
난 매드카우님 찍었어 근데.
다행이다.
한탕주의자 넣는
저는 자퇴했어요.
청년님 감사합니다. 캐리였어요 저에겐.
어쩐지 개수가 많더라.
나도 오리가 되고 싶다.
생존주의자야, 생존주의자?
모든 모든 의심해야 돼요, 피보님.
네, 넣었어요, 넣었어요.
아씨 순백님 괜히 믿었네.
생존주의자 넣는데.
갑시다. Go go.
아이 저 좀 전에 투표 잘못해가지고 미안했는데
모든 의심해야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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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렇게 조심하십시오.
선생님 거.
아니 아니 인포 앞에서 인포 앞에서 그거?
존나 어지럽다.
음.
와 이런 이건
제발. 와 <laughs> 진짜 단 한 번을 안 줘 이걸? 와 저 억울하다. 누구세요? 또 혼자야? 이걸 단 한 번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순간 순간 화면에 시스템으로 생겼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누굴 믿을 만한 사람이 있을까? 하... 툴커? 툴커 한번 믿어봐? 이건 뭐야 또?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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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나 일이나 열심히 하자. 어 오지 마요. 또 또야? 여기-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피아노 좀 쳐?
어 툴커야 너 좀 그거니?
뭘?
아, 아 근데 느낌 매드카우님인데 이거.
상현님 옆에 이름 옆에 뭐예요? 저 보따리 있는데?
땅.
보따리요?
뭔 보따리?
아, 저 한탕주의자라서요.
아.
어? 근데 뭐예요, 그게?
어 보따리?
현상 걸림.
뭘 보여요?
아, 보따리? 잠깐, 그거 무- 물어보신 분 누구예요?
형님.
희원님이요?
아니 나는 옆에서 보따리 하길래 보따리? 그랬는데?
아, 이거 보따리 얘기 처음 얘기한 사람 누구야?
보다리가 무엇이요?
야.
리치님?
혹시 직결 직결 심판 해드릴까요?
어떻게 뜨는 거지? 어 뭐야?
이거 무슨 말인데?
왜?
어? 어이구.
어, 성현님.
똑똑한 자는 사망이야.
아이고, 인기 많으시네.
아또또또.
아 인기가 많으셔.
똑똑한 사람은 일찍 죽어.
이게 또 법을 당했네.
똑똑한 사람은
아니요. 잠깐만요.
언제나 범인은 하나.
누군데요?
은우님.
범인 하나인데 누구예요? 범인 하나?
아니죠.
일하고 저 하고 있었음.
<laughs> 말을 못 하시는데?
제가 로비에서 시체
여보, 여보 왜 그래? 왜, 왜, 왜 말을 저러? 여보 아니지? 같은 여우잖아.
걸리셨구나. 아.
아, 어쩐
걸렸어 나한테.
아, 걸리셨어? 아, 어쩔 수 없지.
아,
담궈.
왜 푸른 여우를 죽인 거야? 여보.
담궈.
푸른 여우.
여보 이러면 커버를 쳐줄 수가 없어.
와씨 많이 걸렸다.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우리 여보가 살인자였다니.
리치님 조심해야겠다. 리치님한테 도망쳐야 돼.
아, 리치님 조심해야 돼요?
어, 리치님 조심해야 돼.
응? 왜요? 나 왜?
몰라, 일단 정치 한번 하고 도망가야지. <laughs> 아, 이거 누굴 믿어야 되지 내가? 믿을만한 애한테 내 능력을 말해. 어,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그냥 해본 소리였어요. 아니겠지? 야, 툴카야.
와이.
너 너 좀 믿을 수 있는 애야? 너 믿을 수 있어?
오지마.
아니 아니 자.
오지마.
나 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 가.
어, 나 나 연예인이거든?
어, 어. 어, 어.
그래서 혹시 나 어 뭐야? 끝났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뉴비시야.
뭐야?
아, 이거 뉴비시야. 아, 나 진짜.
제가, 아, 제가 그거
아니, 난- 아니 나 비둘기 그만 줘.
뭐야?
아니, 저게 안 보일 줄 몰랐지.
아, 나 아무것도 없어. 아, 그만 거위.
진짜 나 지나간 줄 몰랐어.
나 진짜 거위 싫다.
비둘기 재밌어 보인다.
아, 나 거위하기 싫다 진짜.
아이고.
아, 이거 이렇게 나뉘네.
님들아 님들아.
아.
비둘기.
정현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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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올라가요.
내가 그걸 봤어. 내가 복수했어.
근데 그거는 인포한테만
아니 아니 나 진짜 지나간 줄 몰랐어 진짜 찐으로.
청이야,
나.
오.
청이 누가
하얀색.
아, 아니야.
왜 하필 푸른 여우를 죽였어?
거의 죽인
이거 보는 거 얘기하면 안 돼, 이거.
아, 진짜 오리를 한 번도 못하네. 중립이나. 억울하다. 주세요.
나 오리 한 네 번 한 거 같은데.
한번 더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청현님 굳었어요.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일찍 끝날 줄 몰라서 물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청현님!
얼어붙었다.
네, 심폐소생.
청현님 삐졌어.
아 죄송해요.
아니 일찍, 아니 일찍 끝날 줄 모르고 물 먹으러 갔다 이거.
됐다.
아, 빨리 나 주변에 다 감싸요, 빨리.
아 죄송해요.
뭔데 이거 펭귄이야?
아 냄새. 아 누구야?
아,
선배가. 선배가. 선배가 너잖아.
아, 진짜 성질 더 내는 거 봐.
아 잠깐만요. 그 청년 있잖아요.
네.
뭐야?
삐진 게 아니라 자리 비움이에요.
아, 하긴.
이거.
세상에.
그러긴 하겠지만 일단은 몰아가는 걸로 하고 있었는데.
아, 하고 몰아갈까요?
아,
어, 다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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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야, 빨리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야, 툴커야 이거 봐봐. 레전드 슬로우 스텝.
아, 감사, 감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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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노잼.
아무나 못해.
어, 그래 그래.
아, 창을 삐졌대.
어, 다들 하네.
애니 삐졌대요.
어, 왜 그랬어?
아유.
진짜 나빴다.
아, 정말
어, 왜 붉은 여우가 푸른 여우를 왜 하필 푸른 여우를?
아직 모르고 그랬다고.
아.
아니 죽일 때도 모르고 죽이는 게 맞아 그거?
아, 진짜. 창을
눈앞에 닉네임이
살인이야.
유.
엥?
아 이거 묻지마 살인보다 더 무서운 거야 여보 그거 안 돼.
아, 목마르다.
에헤.
그래서 언제 오시?
언제 오셔?
오심.
몰라요. 일단 계속해, 계속해. 아, 제가 삐졌어.
아이고 청야님.
에이.
으셨어.
아이고, 삐졌네.
삐지셔가지고 안, 움, 안 움직이고 마이크 닫고 계시잖아.
아이고,
안 돼.
아유 아유.
개 비싼데? 뭐가 이렇게 비싸냐?
뭐가 그렇게 비싸? 뭐가 그렇게 비싸?
이렇게 비싸요?
아니, 아니 어떻게 살려고 그래?
뭐가
아니, 아니 먼지 상점 왔는데 깜짝 놀랐어.
이렇게 비싸요?
아니 물가가 다르잖아. 오, 엄청 비싸네.
아, 진짜 제대로 삐졌나 보다.
나도 약간 옷 하나 사고 싶은데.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놀래라 놀래라.
깜짝이야.
마이크 마이크 누구야?
마이크 마이크 좀.
뭐야.
어 뭐야 나 아, 이거
누구야 누구야?
에.
아, 정말 삐졌어.
에이.
뭐지 이거?
나 빼고 다 몰려 있어.
삐졌어.
나 왕따야.
붉은 여우한테 죽은 충격으로.
어, 그,
아이고 청야님. 아이고 청야님.
아이고.
네네네네.
아이고.
네? 왜, 왜, 왜,
오셨구나.
우리 붉은 여우 여보님 미안해.
아이고 삐지셔가지고 아이고.
우리 여보님이 너무 미안해요. 여보 거기서 뭐해 와서 얼른 사과해야지.
네 빨리 와서 사과하죠.
청야님 한번 방송 들어가 볼까?
제, 제 방송이요? 왜, 왜요?
어 들렸어요. 미안해요.
염, 어,
어이구 어이구 혼잣말 하다가 어이구 도찰하다가 걸렸네.
어 이거
이걸 도망을 해?
어이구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어쩐지
아이고.
안 된다.
어쩐지 춤이나 수상하더라.
아니 시청자랑 얘기하다가 아이고
어쩐지 춤이가 수상하더라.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어쩐지 잘 맞추시더라.
아, 아, 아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삐진 거
저 근데 그 저 딱 한 판 정도만 관전자여도 괜찮을까요?
아이고.
네네.
네네.
네.
자리 좀 비워야 될 것 같아서. 화이팅!
갑시다, 고고.
공부합시다.
제대로 삐져서 관전 안 하는 거.
아이고.
삐졌다뇨. 너 나.
엄청 서운해 하시나 보다.
제발할게요.
아, 우리가 미안.
제발 오리 주세요. 어? 맛있겠는데? 아, 너무 일찍 끝나는 거 아니야 이러다?
I am 생존주의.
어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존주의자예요.
생존주의자가 뭐지? 아, 이러다 너무 일찍 끝나겠다 이러다.
몰라요. 끝까지 살아요.
적당히 일해야지. 두두두두두두두. 자, 자. 어디에 재밌는 일들이 있을까? 어이구, 뭐예요? 사람 하나 죽은 곳을 찾아야 되는데 시체가 왜 없을까? 사보타지가 저쪽에 하는 건가? 사보타지 어떻게 하더라, 오랜만이라. 음. 아이고.
깜짝이야.
에, 오지 마요. 음, 사보타지가 저쪽이 사보타지인가? 오케이.
뒤에서 누가 죽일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로지.
뭔 소리야? 생존주의자.
여기 누구 없지?
이거 그냥 말로 했잖아.
어떻게 가야 돼?
개꿀잼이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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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어!
어?
어, 어, 피부형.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어요, 저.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뭘 봐, 뭘 봐.
봤어요.
연주실 밑에 연주실 아니, 여기, 여기, 다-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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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뭘 봐. 누군데?
복도
맨 끝에.
복도가 많아.
연구실 아래쪽 연주실.
복도가 많아요. 위 동서남북 어디인가요?
그러니까 로비 로비 올라가자마자 왼쪽에 있는 복도야. 로비 올라가자마자 있는 왼쪽
아, 서쪽 서쪽 구십이 서쪽 구십이에 위에 서쪽 구십이에.
왼쪽으로
아,
그래서 뭘 봤어, 피부형?
시체를 봤습니다.
네, 그래서
리치님의 시체를 봤어요.
네.
어.
문호님
죽어라, 그냥.
아, 아니.
아니 누구냐고.
아니 시체를 봤으니까 그냥 죽어라 그냥 하는데 뭐야 이거.
아니 누구냐고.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담백하게 가져가겠습니다.
담백하게 가져가겠습니다.
아,
담백하게 승리 가져가겠습니다.
뭐야, 도도새요?
어?
도도새.
<laughs> 아, 너무 일찍 끝난다고 했잖아. 아, 쉽다 쉬워?
진짜 도도새요?
도도새요?
소름이다.
아이고.
진짜 도도새 소름인데?
빠르, 빠르네, 빠르게 끝내.
미안, 악감정이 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
아, 너무 아니 봐봐, 오리 걸리면 이렇게 쉽게 하는데. 아 진짜 나이스.
야, 이
이지하잖아. 어려울 리가 있나? 아, 바,
진짜.
아니 저렇게 때리는데 잡아? 아이씨.
틀카 고맙다. 이걸 뭐라가?
트롤.
내 말 들어봐. 이거는 악감정이 쌓인 거 수밖에 없어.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나와서 해명해요. 뜰카님 해명해요 빨리.
응?
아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 사실 좀
현실에서부터 악연이기 때문에
망할 뻔했는데 이걸 먹여주네.
반반님.
내가 살려줬다.
반반님.
멋있었다.
입금해, 입금해.
이걸 이렇게 쉽게 한다고?
저희 여인이었.
PIBO 형 나 밥 사주면 돼.
너무 쉬웠던데?
당신 자꾸 당신 안 보이더라.
한번.
너무 빨리 끝났어.